이게 뭐야? 우와! 구조가 다 변경됐네. 욕, 욕조 봐, 욕조. 이거 우리 집 아니야, 이거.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배대리점 대표 정현조입니다. 오늘 저희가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된 장소는 상가주택 어, 십칠 평형 빌라 역대급 구조 변경. 아, 이 집이 구조 자체가 너무 진짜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현관부터 욕실 출입문부터 주방 위치까지 전체 구조를 다 바꿨어요. 설비 배관, 피브이씨 배관, 특이한 사정들이 너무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기술적인 부분을 좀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실측을 봤을 때 보면은 여기가 막혀있고 출입문이 여기 있었습니다. 앞이 너무 막혀있다 보니까 답답했었고 거실 공간을 쓸 수가 없었어요. 그 다음 좌측에는 저희가 거울 도어를 시공을 했고요. 우측에는 일반 도어를 지금 시공을 했습니다. 천정의 조명 같은 경우도 하부에 지금 센서 조명하고 연동이 되어 있고 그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 하나, 우측 하나, 이렇게 해서 좌측, 우측을 다 행잉 타입을 저희가 설치를 했고요. 중문이 있는데요. 빌라 같은 경우가 굉장히 난방에 취약하거든요. 망입유리 삼 연동을 저희가 시공을 해드릴 거예요. 삼 연동 자체가 어, 지금 한샘 삼 연동이거든요. 이렇게 닫아보시면 굉장히 슬림하고 어, 좋아요. 지금 현관에서 중문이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이 구조에 보시면은 소파가 들어갈 장소가 없어요. 과감하게 이쪽 부분을 저희가 가벽을 설치해서 지금 막아버리고 여기에 이 깊이만큼 현관장을 하나 더 이어드린 거죠. 그 다음에 싱크대가 어디 있었냐? 주방 싱크대가 여기에서 이 공간에 주방 싱크대가 있었습니다. 이쪽에 적은 그런 주방이었죠. 그래서 저희가 과감하게 스탠드 티비를 설치하기 위해서 저희가 콘센트라든지 인터넷선을 이쪽으로 뽑아놨다. 주방에 있던 장소에 저희가 가감없이 지금 커팅을 했어요. 왜? 화장실 출입문이 저쪽에 있었거든요. 여기에 화장실이 좀 특이한 구조거든요. 이 욕조가 보시면은 코너 삼각형이에요. 지금 저쪽에 출입문이 있다고 보시면은 이쪽에 욕조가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도저히 놓지를 않는 거죠. 여기에 변기, 세면대가 어디 있었냐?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세면대를 저희가 이쪽으로 옮기고 사모님이 이 욕조를 꼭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코너 욕조를 설치했습니다.
타일 욕조를 설치하면서 저희가 벽체 미장 정확하게 이해를 했고요. 바닥 방수, 저희가 바닥 방수도 저희가 삼 차까지 했습니다. 방수를 철저하게 해주지 않으면은 무조건 물이 샌다. 창문을 열어놨고 겨울에 샤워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 위에 보시면은 한샘 환풍기, 터보 환풍기라고 굉장히 용량이 좋거든요. 저 환풍기를 코어 작업을 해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니까 화장실이 구조가 진짜 좀 안 좋은 구조인데도 정확하게 세면대가 출입문, 화장실 문에 닿지 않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여기에 변기가 있는데 변기 자체가 천정 배관도 아니고 바닥 배관이었어요. 여기에서 바닥 배관을 쭉 나와서 지금 저쪽 이렇게 해서 코너를 해서 이쪽에 행간장 밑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오수관이 나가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가 여기 있다 보니까 너무 좁고 지금 구조가 너무 안 좋아서 저희 주방을 갖다 어떻게 설계했냐, 여기에서 저기까지 저기까지를 저희가 피브이씨 배관 다 했습니다. 이 공사를 하기 위해서는 전체 바닥 난방 공사를 다 철거하지 않으면은 피브이씨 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화장실 자체의 하수, 하수관 메인은 저쪽이에요. 변기 뒤쪽. 저기이기 때문에 저기에서 이까지가 거리가 꽤 깁니다. 피브이씨 배관을 구배를 맞춰주지 않으면 나중에 찌꺼기가 찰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시 이런 설비 배관을 했을 때는 레이저를 놨을 때 정확하게 찍어줘야 된다. 이 공간을 쓸 수가 없었어요. 여기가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거든요. 이쪽에 화장실 문을 막아버리고, 이게 한샘에서 저는 프리미엄 삼 년동입니다. 세 짝짜리 문이에요. 자, 이 문을 닫아 보시면은 댐퍼 기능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끝에 와서 이렇게 하면 일 차로 멈춥니다. 그리고 슬림하게 닫히죠. 여기에서 이 문을 닫아놨고 교수님, 사모님이 항시 책을 보시면서 그렇게 공부를 하는 그런 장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방들이 이 방은 이제 안방, 침실방인데 주둥이 없이 직사각, 아, 직사각 지금 등만 달았고, 그 다음에 시스템 단내림을 하면서 티파이프 조명을 시공을 했습니다. 깔끔한 몰딩을 시공을 해드리고요.
드레스룸이에요. 보시면은 여기에 드레스룸을 설치를 해드렸대요. 전에는 시스템장 자체가 다 오픈으로 많이 썼잖아요. 근데 드레스룸을 오픈장만 쓰다 보면은 이게 진짜 감춰야 될 곳, 그런 부분도 감출 수가 없어요. 이쪽은 여닫이, 아, 여닫이 지금 붙박이장, 그 다음에 이쪽은 시스템 행거, 그렇게 해서 옷을 입고, 어, 거울도어를 시공해서 몸미세도 좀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 요 부분도 보시면은 원래 출입문 이 방이 전방이었어요. 전방이었는데 이 부분을 문을 굳이 달 필요는 없잖아요. 오픈 게이트로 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고, 기역자 주방이 형성이 됐어요. 지금 보시면은 가열대 인덕션을 설치를 했고요. 여기에 개수대, 그 다음에 여기는 식기세척기 이렇게 다 설치를 했고, 창문이 대창이었어요. 창문이 창문이 엄청 큰 창문이었기 때문에 상부장을 달 수가 없잖아요. 창문 자체가 어디까지 내려와 있었냐, 이만큼 내려와 있었어요. 그렇게 했을 때는 싱크대 자체가 시공이 안 되겠죠. 나중에 보시게 하시면 여기에 백 밀리미터짜리 통발을 두 개를 댔습니다. 그래 이백 밀리미터만큼 올렸다. 그래서 저희가 발코니 전용 창을 시공하면서 단위를 확보를 해줄 수 있었던 거는 높이 자체를 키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픽스창을 만들면서 목공, 합판 시공을 해서 저희가 상부장이 시공되게끔 만들어 드렸고요. 이쪽을 잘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그 가전 소물장, 아, 전자레인지, 밥솥 이렇게 지금 가전 소물장까지, 어, 설치를 해드리고요. 주방에도 보시면은 일단 간접 등박스를 이렇게 시공을 해서 티파이프 조명 이렇게 해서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을 시공을 해드렸다. 주방 위에 잘 보시면은 여기에도 대부분 그냥 일자 등 같은 걸 많이 시공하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도 보면 등이 굉장히 이쁘죠. 이렇게 해서 조명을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포인트 등만 딱 달더라도 조도는 굉장히 밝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주방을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다. 자, 이쪽은 저희가 그 발코니인데요. 이 폭이 좁아요. 좁으면서 되게 길어요. 그래서 여기에 빨래 건조대를 지금 꼭 달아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와야 저쪽에 와야 이쪽에 와야 이렇게 해서 길게끔 설치했기 때문에 여기에 빨래를 널고 이불이라든지 이렇게 충분히 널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 이 벽이 외벽이거든요. 외벽 자체를 수성 페인트가 아닌 세라믹 코트, 아, 세라믹 코트를 저희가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진짜 이 공사는 누구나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인테리어 백단, 방배대리점, 설비팀, 저희가 시공팀, 모든 팀을 다 저희 자체 직원들 데리고 이걸 운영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 아, 교수님을, 사모님, 사모님 만났는데 공사가 어떻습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너무 좋아요.
어, 이 집이 이렇게 <laughs> 완전히 변경된 거 보면서 저희 일단 저희 부모님이 너무 일단 좋아하셨고, 그 다음에 저희도 여기 앉아서 어, 신혼의 꿈을 한번 꾸고 있는 그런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몇 가지 키포인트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제 설계를 너무 디테일하게 잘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또 어, 우리한테 선택을 안 해도 좋으니까, 방배 대리점 선택 안 해도 되니까 어, 다른 데한테 다 알아보셔도 괜찮으니까 여기도 겨, 같이 견적을 받아라 라는 것이 신뢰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하면서 점점 더 만족할 수밖에 없던 게 계속 이런저런 애로사항이 있는데 그걸 다 해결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어, 또 상을 또 받으셨잖아요. 상을 받았다는 거는 인정을 받은 거고 그만큼 공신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을 더 할 수밖에 없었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저희가 신경 쓸 게 전혀 없는, 그러니까 이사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저희가 거주하는 거, 그 다음에 다시 이사 들어온 것부터 시작해갖고 그 모든 걸 다 해결해 주신다고 하셔갖고 저희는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잘 보시고 주저 마시고 꼭 방배 대리점을 좀 많이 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방송 잘 보시고 유튜브 방송 잘 보시고 좋아요, 댓글, 구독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